날은 우리 선생님들이 같이 덕평수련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름 성경학교 드디어 일 년이 지났어요. 우리 작년 여름 성경학교 기억납니까?
네.
뭐가 기억납니까? 우리 지혜?
버릴 것, 쉬울 것.
<laughs> 버릴 것 취할 것 계속 그거야. <laughs> 그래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날라, 날마다 이제 새로워져야 되겠죠. 여름 성경학교가 이제 새로 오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많은 찬양과 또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신 말씀, 또, 또 각인되어야 될 게 무엇인가, 또 이렇게 재미도 있고 또 선물도 받고 시원한 것도 먹고 그래서 즐거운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기도로 준비하고 또 전도 대상자를 놓고 이번 또 어, 여름 성경학교는 이제 산돌 예비교회에서 어, 시원하게 지하, 지하에서 또 이 지역에 또 많은 친구들과 함께 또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개인의 운명을 바꿔주는 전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예, 이. 목사님 이렇게요?
구 절인가요?
못한대요, 막사가.
어, 자, 어, 우리 렘넌트들 이번에 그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많이 받았죠? 주사 맞은 친구 있어요? 혹시 손 들어보세요. 주사 맞은 친구, 주사.
안 맞았어요, 저. 저도요.
어, 주사 맞았어요? 손 내리세요.
안 맞았어요.
병원 간 친구, 병원.
내일 가요.
예, 손 내리세요. 어, 내가 병원 갔는데 좀 안 좋았다 이런 친구 있어요? 좀 어디가 아프다. 다 건강합니까?
까!
건강하죠?
까!
예, 그래요. 자, 손 내리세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 이렇게 육신의 건강, 정신의 건강, 마음의 건강, 그걸 통해서 건강하다. 어, 세상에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바로 범사 모든 일에 강건해지고 형통케 하는 축복이 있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겠어요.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에게 어, 병원에 가서 진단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착한 일을 하고 또 우리가 건전한 생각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만 사람은 뭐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잘 된다라는 것은 바로 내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내가 살아갈 이유가 전도 생명이구나, 여기에 늘 내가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을 영혼이 잘 된다, 잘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영혼이 잘 된다라면 예배, 즉 어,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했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예배하는 것들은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우리가 학교에는 아홉 시 등교 시간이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막 늦게 가면은 혼나죠? 안 되죠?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일 첫 번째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과 내용과 찬양과 기도와 이 모든 것들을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예배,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예수 이름으로 예배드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어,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그런 중요한 예배 속에 들어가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뭘 주신다? 우리들에게 영혼의 축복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셔서 모든 일에 범사에 형통케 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걸 명심하세요. 우리 렘넌트 어렸을 때부터 아, 예배를 통하여 내가 첫 우선순위가 되고, 그래서 평일날 학교의 등교 시간도 규정하는데 내일 매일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예배 속에 들어가는 것, 내 인생에서 이걸 빼놓으면 안 되겠다. 세계에서 최고로 부자가 누구냐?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건희 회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세계에서는 만수르라 그래요. 재산이 오백조래, 오백조. 어, 사우디에 있는 사람, 어, 중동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데 그보다 더 부자의 사람이 옛날에 있었어요. 록펠러라고요. 록펠러는 어떤 사람? 미국 사람인데 어렸을 때 여러분부터 어떤 제목을 잡았느냐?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그래서 예배에 삼십 분 전에 내가 예배에 출석하고 목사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고 십일조를 최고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세계에서, 아니 우리나라에서 최고 부자가 아니라 세계에서 최고로 부자가 됐어요. 그죠? 우리 마음속에 그걸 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영혼이라 그래요. 오늘도 내가 예배를 드리고 평일날 여러분들 숙제했어요. 기도수첩했어요. 이런 걸 숙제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어릴 때부터 담겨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 하나님의 응답받는 기도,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이 전도. 이게 바로 우리는 사모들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우리의 삶이에요, 삶. 알겠죠? 우리의 모든 거예요. 이유고 목적이에요. 이거 가지고 나서 이제 학교 가고 친구 놀고 뭐 다른 거 하는 거예요. 이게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자, 오늘 보니까 운명이라는 거 있는데 운명이, 세상 사람들은 운명 많이 이런 얘기해요. 에이, 운명이야, 팔자야. 운명이라는 것은 원래부터 정해진 것. 그래서 이것들을 초인적인 힘을 얻으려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명이라는 것은 원래부터 나는 운명이야, 팔자야. 이렇게 어른들이 쓰고 있고 세상 사람들이 쓰고 있어요. 맞아요. 어, 우리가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 띠 있죠, 띠, 돼지띠, 뱀띠. 여러분들 나이가 되면 띠가 있는데 세상 사람들에게 띠에 묶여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인간의 그런 부분들 할 수 없기 때문에 신령은 신성한 그런 동물들을 형상화해서 자기에 맞춰갖고 그것을 뭔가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 우리 친구들 어, 이런 띠라든가 운명이라든가 그 다음에 손이라 그래요. 어른들 보니까 이사하는데 손 없는 날 그래갖고 이걸 통해서 막 이사가고 그래요. 아무 데도 이사 안 가. 남자 여자가 결혼하려고 그랬는데 에이, 궁합이 안 맞아 이런 얘기들도 하고, 그죠? 왜 어른들은 그런 말을 할까요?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은 여기 다 알아야 되겠죠? 손은 귀신이란 뜻이에요. 귀신이 방해한다. 그래서 이사하는데 귀신이 방해하면 안 되니까 새로운 시작과 이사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뭐예요? 다 매이고 살아요. 어리석은 일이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모든 운명, 사주, 팔자, 세상에 있는 모든 한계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머리에 다 해결받았어요. 자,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말씀, 기도, 이제 친구들하고 어린이들 전도하는 것들이 그냥 교회와 이런 수준이 아니라 모든 거를 바꿔주는 거예요. 한 사람을 최고의 응답받는 시작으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내가 그걸 누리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요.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은 베드로, 열두 제자 중에 수제자 베드로는요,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 최고의 제자였어요. 어, 베드로는 어부였어요. 시몬 베드로는 바로 어, 돌멩이란 뜻이에요. 돌멩이.
베드로는 어부였는데 성경 말씀에 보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어, 이렇게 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많은 그런 옆에 있는 친구들과 즉 어, 시, 안드레와 베드로와 이렇게 갈릴리에서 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처음 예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느냐? 베드로가요, 어, 모든 그물을 버려두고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아저씨가 일로 와, 가자 가자 그러면 따라가야 돼요? 안 따라가야 돼요? 안 따라가야 돼요. 세상에 있는 거는 진리가 아니에요. 어, 만남도 중요한데 여기서 예수님은 누구냐면은 그리스도예요. 복음은, 교회는, 생명은, 하나님 자녀는 우리의 모든 것이에요. 우리는 어, 말씀의 예수의 우선순위와 그것이 내 안에 중독이 되고 뿌리 내리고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빛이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가는 그런 축복을 얻게 돼요. 이게 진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 말씀이 진리예요. 예수님 말씀만이 진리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느냐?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갔어요. 배와 아버지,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즉시 따라갔어요. 자, 우리 베드로는 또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나오죠? 바로 예수님이 그 이후에 많은 사역을 했어요. 병든 자를 고치시기도 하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이런 많은 일을 하는 동안에 예수님이 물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다른 사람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다른 사람은요, 예수님을 예레미야요 엘리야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이다. 그래? 그런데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얘기했어요. 주는 뭐예요? 그렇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다. 그런 말이 있죠. 바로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이 죄, 원죄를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 죄를 일으킬 수 있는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 근본 문제인데 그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면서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바로 그리스도로 오셨다. 그 말을 베드로가 알게 되었어요. 고백하게 되었어요. 자, 그래요. 어, 많은 사람들이 왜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을까요? 그것은요, 바로 이 세 가지 문제에 묶여 있어 그런 거예요. 지금도 이 문제는 계속되고 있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은 바로 구원을 얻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이 모든 부분을 다 해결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이고, 그래서 개인의 운명을 바꿔주는 전도가 뭐냐? 바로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띠와 운명과 손과 세상에 있는 한계, 염려, 사단에게 시달리는 이 문제를 완전히 해방시켜주는 게 바로 구원이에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바로 개인의 운명을 바꿔주는 전도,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의 자녀, 여기에서 로마서 팔 장 이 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여 주셨다. 자, 이 말은 바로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 개인의 운명을 바꿔줬다 그래요. 자, 운명을 바꾸어 줌. 자, 개인의 운명을 바꿔줬다. 많은 사람들이 사단과 이런 영적인 문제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을 바꿔줘서 바로 해방시켜 주셨다 그 말이죠. 성이 마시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자, 베드로는 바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그런데 이 베드로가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니까 베드로가 도망갔어요. 나는 예수님 몰라. 너 예수님 옆에서 같이 일하던 제자인 것 같은데 같이 다녔던, 아니야. 나 그 사람 몰라. 욕도 하고 막 도망갔어요. 베드로는 교회도 다니고 예수님을 알고 있었는데 결정적으로 자기 문제가 자꾸 생길 때 자꾸 도망다녀. 예수님을 피하고 도망가고 부인하고 그랬어요. 베드로는 어, 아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어, 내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이런 많은 부분들이 어, 정말 오직에 대한 믿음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그 체험을 하고 나서 베드로가 하나님의 능력을 얻었어요. 자, 우리가 어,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을 우상이라 그래요. 우리 친구들, 우상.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걸 가장 싫어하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목사님도 좋아하는 거 되게 많아요. 응? 뷔페 식당에 가면은 하, 목사님은 또 이렇게 스시를 좋아해갖고 스시 뷔페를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번 주에. <laughs> 말도 별로 안 하고 이렇게 스시를, 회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옛날에는 목사님이 컴퓨터 게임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막 오락실 가서 막 놀고 한 시간, 두 시간 뭐 게임도 잘하고 그래서 프로게이머가 되겠다 막 이런 생각. 완전히 쓸데없는 생각이죠. 베드로처럼 막 문제가 생기니까 목사님이 게임 중독에 걸렸어요. 그래서 게임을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십팔 시간. 미쳤죠? <laughs> 사십팔 시간 동안 게임을 한 적도 있어요, 목사님이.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재훈이가 가는 거기 화장실도 안 가고. 그러니까 뭐예요? 완전 미친 거예요. 결정적일 때에 베드로가 자기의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과 그리스도에 대한 우선순위와 각인이 안 빠지니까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고 도망갔어요. 우상이 뭐냐? 지금도 우리 렘넌트들 안에 속에 지금부터 그걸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먹는 거 좋아하고 내가 취미도 있고 다 그런데 하나님보다도 더 좋아하는 것을 우상이라 그래요. 알겠죠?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보다도 더, 하나님이 제일, 이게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영혼 속에, 생각 속에 각인이 돼야 돼요. 여기 오늘 말씀 보니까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그래요. 아버지를 버리고 배를 버렸다는 것은 여러분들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상. 하나님을 가장, 말씀을 가장, 진리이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생명을 가장 우선순위하고 그 안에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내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비밀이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비밀을 여러분들이 누려야 되겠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다. 바로 이 말은 뭐라 뭐냐면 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성령이 내 안에 있었는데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갖고 어떻게 돼요? 계속 이 사실을 알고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어요. 그게 뭐야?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살, 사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계. 이 말은 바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늘 나를 다스리는, 그게 바로 뭘까요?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 우선순위, 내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 속에 늘 함께하는 것. 그래서 여기에 집중하는 것. 그거를 우리는 삼오늘의 체험이라 그래요. 집중이라 그러고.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에 내가 계속 집중하면 각인된 게 빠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날마다 우리 삶 속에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체험해야 돼요. 그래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오늘 앉은뱅이가 성전 미문에 있었는데 옛날에도 봤던 앉은뱅이였어요. 이때도 그 앉은뱅이가 있었고 이때도 앉은뱅이가 있었는데 베드로가 내가 이 체험을 못하니까 담대하지 못했죠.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바로 성전 미문에 있는 그 앉은뱅이가 팔 절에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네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얘기했죠.
베드로에게 내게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것이에요. 자, 오늘 하나님의 나라 말씀에 집중했는데 이런 축복이 일어났다 그랬죠. 베드로는 완전히 변했어요. 자, 목사님이 우리 렘스를 뭘 얘기하죠? 어, 복음 안에 말씀 안에서 뭐가 있다? 달란트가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뭘 잘해요, 못해요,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지만 우리 렘들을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달란트는 계속 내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들이 계속 말씀, 기도, 전도, 예배 속에 집중하고 있을 때 달란트가 발견되어져요. 그게 바로 나의 것이에요. 나의 것. 이게 바로 달란트, 또 내지는 힘이에요. 힘. 내가 기능도 되지만은 순간순간마다 판, 막 이렇게 분별이 안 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을 주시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자, 우리 렘넌트들, 어, 하나님이 내게 있는 것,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주역 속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렘넌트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삼조직이라 그래요. 바로 프리메이슨, 유대인, 바로 뉴에이지 조직이 세상을 막 흔들고 장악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세계복음화하는 이 주역. 그러려면 뭐가 될까요? 베드로처럼 알고 있는 그 그리스도가 나에게 누려지고 집중이 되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힘이에요. 증인이 되어지는 것. 이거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믿음만 있으면 돼요. 성령 충만함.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함 주세요. 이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결론이에요. 자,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자를 부르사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를 하나님 자녀로 제자라 불렀어요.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선생님이 불렀는데요. 엄마가 불렀는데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엄마를 통해서, 선생님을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원하는 자를 부르사 함께 있게 하며. 자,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행복하죠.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 짜증나고 힘들고 할 때마다 말씀과 기도하세요. 그럼 행복해져요.
내가 가족을 바라보고 친구를 바라보고 내 자신을 볼 때 불행하고 나는 이렇게 안 되는 게 이렇게 많을까? 속지 마세요. 제발 속지 마세요. 어, 그건 세상적인 기준이고 사람들의 기준이에요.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힘과 권능이 있으면 현장을 변화시키고 내 자신을 변화시켜요. 함께 있게 하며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있게 함이라. 바로 이게 뭐예요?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함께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라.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전도를 찾게 해주세요. 나의 전도. 자, 나의 전도가 뭘까요? 내가 이 행복을 누리고 있으면은 어떤 친구들은 취미 활동하다 반에 있는 그러면서 아, 이 친구들에게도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아, 이렇게 기도 제목을 써놓은 거, 친구 이름이라든가. 예, 그래서 예, 우리 렘트 여러분들은 어, 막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막 있겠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서 나만이 할 수 있는 것, 이 친구는 목사님이 볼 수도 있고 만날 수도 없잖아요. 나이도 안 되는데 직업도 안 되는데 분명히 이 친구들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 주신 이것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을 나의 전도라 그래요. 베드로도 바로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어, 바로 이것에 중요한 응답을 받는 주역 속으로, 그래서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통해서 승리케 해줬어요. 자, 그런데 베드로가 전도는 알았는데 선교를 얘기를 생각을 못했어요. 다른 민족은 전도하면 안 돼, 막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저, 베드로를 그거밖에 못 썼어요. 하나님은 이방 선교라 그래요. 바울을 급하게 쓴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생명을 사랑하고 모든 민족, 우리 가족, 우리 교회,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계획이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방향에 맞추는 그 선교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렘들이 이런 전도와 선교에 세상 살리는, 그래서 우리가 문화의 주역, 기능의 서밋, 하나님께서 열방 앞에 세계를 살리는 주역 속으로. 그래요. 우리 렘들이 여기에 다 우리가 승리하는 주역이다.
자, 우리는 지금 초등이지만은 렘넌트 여러분들 지금부터도 계속 세계복음화 이걸 꼭 꿈꾸세요. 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지금 여기 집중하고 내 달란트가 발견되지면 하나님이 그 문을 열어주셔서 도전하게 하고 내가 어느 순간에가 그 응답의 주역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래서 분명한 하나님이 내 자신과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관심 있는 게 무엇인가, 어, 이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생명 속에 내가 있는 것, 내 영적 상태가 늘 예수는 그리스도, 바로 말씀에 집중해 하시고 내가 앞에 가는 길에 우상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게 있다라면 어떻게 빨리 바꿔야 돼요. 안 그러면 고생해요. 자, 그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의 운명을 바꿔주는 이 전도가 그냥 교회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한 사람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와 한평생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전도에 집중을 해서 하나님의 큰 응답받는 주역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에게 바로 이 그리스도를 주시고 깨닫지 못한 베드로에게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 역사했던 그 성령이 체험되게 하시고 집중케 하셔서 바로 현장을 변화시키는 앉은뱅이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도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의 체험과 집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내 자신과 가족과 학교와 아니 세계 앞에 최고의 응답받는 렘넌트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우리 렘넌트들 어디에 미쳐 있어요? 하나님. 그렇지. 핸드폰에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오늘 제목이 뭘까? 제목. 다시 한번 시작. 그렇죠. 제목만 알아도 돼요. 오늘 제목을 알고 옆에 있는 친구가 학교 가면 예수님을 잘 아는지 모르는지 그 운명을 바꿔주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해요.